정신 파괴. 그래 조심하세요.
발밑,
아, 나 죽어!
어머, 지금 없는 일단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.
상계.
머리 돌아가고, 자,
미터기에 대체 무슨 일이 있어서 갑자기 나도 이렇게 딜이 잘 나오지?
고장.
다이브. <laughs>
고장 답이다.
정신 파괴. 다음 집에 좀만 당겨주세요. 줄 보세요. 다음 정신 파괴요. 그루가 저기고. 실내 무시.
와, 내가 일 등이야.
<laughs> 미터기가 아픈 <laughs>
같이 돌아요, 다음은.
<laughs>
그래서
나도 오류를 알고 있어.
그 보고 있어요. 아하. 들어갈게요.
아,
멀리. 아이고. 차크람 하나. 상자만 녹화 타고 있어요.
그냥 자나?
도발,
음, 음, 이거 어글 잘 해주셔야 될 거예요. 샤이님 어글이 끌 거예요. 행운자.
뒤에 차크람 조심.
차크람 하나 또 떴어요.
아까 같이 맞을게요. 도발. 같이. 이거 맞으면 퇴근해요. 퇴근. 차크람 조심. 처음은 드릴로 시작. 팔 들었어요. 싱글이요.
B랑 C 사이에 감마 있어요.
네. 일 번 찍었어요. 기절했어요. B 비워주세요. 복수에 하나 넣었고.
하나 들어와요.
비 맞으면 알파 쪽에서 맞을 거예요.
C에 감마,
비숍 죽어요. 에오스랑.
음.
죽었어요.
하나 더 들어와요.
다음은 더블 드릴이에요.
B 쪽에 감마.
난 어디로 가야 돼? 다음 같이 맞을 거예요. 알파 들어오는 쪽에서 같이 맞을게요. 여기. 음. 다음 가자. 음. 오도오류가 있네? <laughs> 중앙. 네.
지워주세요.
갈게요.
문 메디카, 메디카라 지워주세요. 가능한 분. 세 명이요, 탱커팀. 피요. 오케이, 캐스팅.
또 볼게요.
고도요. 끼고 있어요. 잘 봐요. 강력이요. 아니, 네 명, 탱커. 네 명, 네 명. 오케이. 음. 롤.
저도 보세요. 탱커 두 명. 피알가.
아, 뒤에 점점 올라오는데?
내 만화가 풀이야.
일 초 남았는데 그냥 가요. 가, 도중에 돌릴게요.
네.
눈은 탱만 있으면 되겠지.
일, 이. 저 삼 치면 도발해주세요.
도발했어요.
네. 딱 얼음 넘어갔습니다. 이거 다음 파이어빔 같이 깔아요.
모아서 갈게요.
잠깐 보이면 이동, 이동.
어?
얼음 나와요.
얼음 장판
좀 버릴게요.
물 저예요.
번개 한 분, 물 맞으실 분 텐드님 오세요.
도발.
오, 사, 삼, 이, 일,
여기구나, 옆에 있구나. 갔어요. 삼, 이, 일.
갑니다.
고.
다음 파이어빔 같이 깔 거예요. 네, 자기 위치로.
그렇지.
밀려나는 거 자기 위치 잘 가요.
이쁘게 볼게요.
저 번개,
한 명 누구야, 불.
한 명.
번개, 번개.
텐트 빨리 가, 빨리, 텐트 빨리 가.
이동, 바로 이동.
바로 이동.
진짜 잘 해봐야지. 어이구, 파도가 났네.
어? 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이거 전 거 같아요. 미안해요.
이 정도 거리면 괜찮죠? 일단.
네, 괜찮.
제가 일단 애신이 살릴게요. 제가 애신이 살릴게요, 일단.
제가 텐드님 부활 넣었어요.
저, 저, 저 위에 너무 아파요.
중앙으로 가시고, 아니, 이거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그 센 거 안 와요.
중앙으로 딱 붙어요.
도발,
어후, 저 삼천인데.
물 저예요.
이거 살게요.
이때 제가 가나요?
중앙으로 딱 붙고. 전기 텐트야.
깔고 가요. C 어딘지 보이죠?
전기 텐트 생각해.
여기.
C,
또 안 넘어가시지?
칠, 오, 사, 네, 삼, 이, 일, 고.
마나송 틀어주세요, 이동할 때.
빠지세요.
얼음.
얼음 까세요.
아, 나 왜 이러냐. 아.
집중, 집중. 괜찮아요.
번개 저랑 같이 맞을 분.
저랑 번개, 번개.
네.
네.
도발.
아, 저 heal up을 하고 싶은데 할 게 없다. 터져요.
초대해주세요, 초.
일, 터져요. 이동, 바로 이동.
이동, 가운데 이동. 열두 시 보세요.
파이어빔이에요. 장판 같이 까는 거 알죠?
중앙에 이쁘게 깔고, 깔고, 이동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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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키님 저희 다섯 시?
네.
됐어요.
아, 밀려나는 거 자기 위치 잘 가요.
예쁘게 자기 위치에서 물려날게요.
저랑 번개 맞는 분, 아가리스님.
네.
저기요, 저요, 저.
그 자리에서 맞고,
이, 일.
네.
바로 이동. 이동,
이동,
초성간다리로
이동, 이동.
좋아요.
주차할게요.
초성간이에요.
뒤로 끌어야 되나? 네. 이 정도면 괜찮죠?
다시 리셋.
죽어라, 제발. 다시 주차할게요.
중앙.
반복이에요. 잘하고 있어요. 네. 도발 하셨나?
도발.
네.
중앙으로 돌아와요, 중앙으로.
이제 파이어빔 깔게요.
깔고.
저희 다시 열두 시.
동서남북 잘 보세요.
우와, 깼어, 깼어.
됐다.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 좋아, 좋아.
어. <laughs>
<laughs>
나를 죽였어. 나를.
아, 고생하셨어요.
어.
수고하셨습니다.
어. 했어.